다행이야. 너 고민 많이 하더니.
걔도 풀려야 되는데, 아, 걱정이다. 내가 술집을 해야지.
하잖아.
또뭐 또봉님, 또봉이보다 좀 이제 큰 거 해야지. 돈, 돈 좀 해가지고. 체육관은 다시는 안 한다, 내가.
다들 그래.
어, 아유. 돈도 안 되는데 진짜 빡 돌게 하고.
맞아. 버는, 버는 거보다 좀 힘들어.
어.
좀. 음.
움직이는 양은 많은데 그 움직이는 열량을 술집에다 쏟으면은 진짜 체육관에서 일억 번, 일억 벌고 십억 번다 내가.
맞아.
이거 직접 하시면 조금 짜면 조금 넣어 넣어주세요.
이것은 떡볶이. 사장님 그냥 막걸리도 하나 주세요. 맨 위에 있는 거. 예.
네.
어.
저기 밤 막걸리 하나 있잖아요. 저기 밤
저 맨 위에 있는 거. 예.
오지랑이 크네 음악 소리.
삼각대 있는 거 빨리 사야지.
아니 너무 아깝다. 맛은 있는데 술 맛이 안 나니까 그지?
맛있다. 어. 밤막걸리가 이거 최고지. 없는 사람이 있어.
이게 맛있어.
응. 내 몸 가서 대학로 통닭 가서 소주 한 잔 먹어야겠다 그래. 섞어 먹어야지 그냥.
그거 먹으면 깬대.
아, 이거는 녹여서 먹어야지. 아, 머리 아프다. 차가우니까. 아우 씨. 어휴. <coughs> 아유 추워. 씨.
그래 추워.
어, 추워.
<laughs> 컵에 넣어야 돼 이거. 아, 이거 넣어.
음. 아니야, 나 됐어. 다 먹었어. 야야, 내 따라줄게. 아이씨, 너 고생 많았어. 또 며칠 동안 또
고생은 무슨 고생.
아파가지고, 아유.
술병이지 뭐 그게 다.
야, 박형이, 그 피닉스 관장이 멋있는 게, 어, 그 얘기하더라고. 어차피 링에서 주먹으로 안 되는 거 내가 뭐, 응? 조폭으로 주먹으로 돈 번다고 깔끔하게 얘기하더라고.
어, 그리마. 그래, 고생했어. 혼자 가는 거야? 그래, 알았어.
맛있다.
어.
인스타 팔로우 부탁해요.
이것도 술 같지가 않긴 해. 지금 먹는 것도.
이거 진짜 밤, 밤 막걸리 맞는데? 옥수수 막걸리 진짜 맛있었는데.
아, 맞아. 옥수수도 엄청 맛있더라.
어. 그때 그 옥, 옥수수 막걸리 하나 사가지고 저기 부평 승화원 가가지고 먹고 오면 되게 기분 좋더라.
음. 어머니 거기 계시냐?
어. 아, 사는 거 별거 없어.
명절날 갔었냐?
어? 갔지.
명절날.
어, 갔다 왔지.
나도 갔었는데.
음, 아유. 엄마 생각나. 추우면.
야, 태국에는 어떻게 됐어? 보냈어?
어, 대화 안 통해서 보냈어. 전화기도 없고, 대화도 안 통하고.
거기다 전화했더니 데리고 가?
어? 어, 데리고 왔어.
데리고 갔어? 며칠 있었는데.
한 삼, 사 일 있었나? 도무지 안 되겠는 게, 일 있으면은 데리고 가. 데려다 줘. 뭐, 또 막상 데려가면은, 저기 해, 그러면은, What? What? 이래. 그 미친다니까?
나는 그냥 조선족이 낫겠다. 말 안 들어도. 말 통하는 애가 낫지 말 안 들어도.
어, 맞아. 아유. 야, 차라리 인건비 더 줘도 한국 사람이 낫더라. 내가 겪어보니까.
그건, 그건 그렇지.
인건비 더 줘도 한국 사람이 나아. 어, 말이 안 통하니까 미치겠어.
그럼, 아유, 가르치면 얼마나 힘들어.
어, 계속 얘기를 해. 막 뭐 어플과 병나, 병나.
아, 괜히 작은 데 앉았네.
어, 베트남, 내가 베트남 말을 배우는 게 더 빠르지. 아, 힘들어.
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